안녕하세요. SB 리뷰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벤츠의 궁극적인 퍼포먼스 GT카, 바로 2025 Mercedes AMG GT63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럭셔리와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진정한 하이엔드 스포츠카로서 2025년형 모델은 더 진화된 디자인과 강력한 powertrain, 그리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다시 한번 자동차 애호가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5 AMG GT63은 한눈에 봐도 공격적이고 역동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파나메리카나 그릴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LED 헤드라이트로 더욱 인상적인 표정을 연출합니다. 범퍼 디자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하여 새롭게 설계되었고, 더 넓어진 공기 흡입구는 냉각 성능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차량의 스포티함을 강조해줍니다. 측면을 보면 길게 뻗은 보닛과 낮게 깔린 roofline, 그리고 근육질의 리어 펜더가 고성능 스포츠카로서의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21인치 AMG 경량 휠은 그 자체로도 강한 인상을 주며 브레이크 캘리퍼와 디스크 또한 고성능 차량답게 대형 사이즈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LED tail lamp와 dual 머플러가 장착되어 있으며 active rear spoiler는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어 최적의 downforce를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AMG GT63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인테리어는 고급 나파 가죽, 알칸타라, 카본 파이버 마감재가 조화를 이루며 탑승자를 감싸 안습니다. AMG 퍼포먼스 시트는 스포츠 드라이빙에 최적화되어 있고 장거리 주행에서도 뛰어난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12, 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11.9인치 OLED 디스플레이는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으며 음성 인식 기능과 제스처 컨트롤도 지원됩니다. 스티어링 휠은 AMG 전용으로 아래가 평평하게 처리되어 스포티한 감각을 높이고 paddle shifter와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이 내장되어 있어 운전 중에도 손쉽게 차량 세팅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여유롭지는 않지만 스포츠 세단으로서 2+2 구조를 유지하며 짧은 거리의 이동이나 어린이를 동반한 주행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일상적인 수납에는 충분한 크기를 제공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5 AMG GT63에는 4.0L V8 바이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최대 출력은 무려 630마력, 최대 토크는 900Nm에 달합니다. AMG 위 9단 speed shift 자동 변속기와 4MATIC 플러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데 단 3.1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315km로 제한되어 있으며 이 수치는 슈퍼카 못지않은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뿐만 아니라 서스펜션은 AMG Ride Control Plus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 일반 도로 주행에서도 우수한 승차감을 제공하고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민첩하고 날카로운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Rear axle steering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 고속 주행에서의 안정성과 저속에서의 회전 반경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브레이크는 AMG 고성능 세라믹 브레이크 시스템이 옵션으로 제공되며 뛰어난 제동력을 통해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엔진 사운드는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달라지며 컴포트 모드에서는 조용한 럭셔리카처럼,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는 V8 엔진의 굉음이 진동하며 진정한 AMG의 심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정보입니다. 2025년형 메르세데스 AMG GT 63의 기본 가격은 약 2억 원에서 시작하며 옵션과 패키지 구성에 따라 2억 3천만 원 이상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가격은 고성능 차량임을 감안하면 합리적인 수준으로 볼 수 있으며 경쟁 모델로는 포르쉐 파나메라 터보 E 하이브리드, 아우디 RS7, BMW M8 그란 쿠페 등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5 메르세데스 AMG GT63은 럭셔리함과 극한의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하이엔드 스포츠 세단으로서 일상 주행부터 서킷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최상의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외관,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기술력까지 모든 면에서 벤츠 AMG만의 철학과 기술이 집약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SB 리뷰 TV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리뷰에서도 더 멋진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